안녕하세요. 쉬운 사주 공부 매화계곡티비의 김태영입니다. 사주 공부하면서요, 흔히 들어온 말 중에 사주에 칼이 있다, 칼이 들어있는 사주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사주에 칼이 있다 이런 것은 신금이라든가 유금이라든가 이런 금 글자가 있을 때 우리가 칼이 있다, 사주에 칼이 들어있는 사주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사주에 칼이 있다 이런 말은요, 양인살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양인살이 있을 때 칼이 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양인자의 양자는요, 순할 양자 이렇게 쓰는 거, 그 양자에다가 이는 칼인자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죽일 살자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말하는 대로 소리나는 대로 양날의 칼이 있다라고도 해석을 하고요. 아니면 양처럼 순한 존재를 죽일 수 있는 칼이다, 그래서 극악무도하다 이런 표현을 쓸 때 양인살이라고 씁니다. 그러면 양인살이 어떨 때 양인살이 구성되는가? 양일간에 겁재, 양일간에 겁재가 있으면 양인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음간은 그렇게 양인살에 영향이 없고요, 거의 쓰지 않습니다. 이 양인살이 뭐 양음의 양자가 아닙니다. 양간이라서 양인살이고 그런 건 아니에요. 양양자를 쓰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순박한 존재, 힘이 없는 존재조차도 잔인하게 극악무도하게 죽일 수 있는 흉폭한 살이다라고 해서 양인살이라고 합니다. 그럼 사주에 양인살이 있는 사람의 특징은 어떨까요? 말 그대로 잔정이 없고요, 인정머리가 없습니다. 흉악하고 그리고 폭력적이고요. 태어나기를 그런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울고 있으면 우리 마음이 약해서 어떻게 해서 도와주고 싶고, 불쌍한 사람을 보면은 덮어주고 싶고 손잡아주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잖아요. 그런데 이 양인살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흉악 범죄를 저지르거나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그런 사주를 분석해 보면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공부하다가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중에 검사를 했던 분이 책을 쓴 게 있습니다. 검사를 하셨던 분이 이제 제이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명리 공부를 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교도소라든가 이렇게 갇혀있는 범죄자의 사주를 다 모아서 통계를 내서 논문을 쓰고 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쓴 책에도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양인살을 가진 분들이요, 그렇게 범죄에 노출되거나 혹은 어, 흉악 범죄를 많이 저지를 수가 있다 이렇습니다. 양인은요, 갑일간의 겁재는 묘목이죠. 병일간의 겁재는 오화가 되고요. 무토는 오화인데 오중에 기토가 있기 때문에 겁재로 봐서 무일간은 이제 오화를 같이 양인살으로 봅니다. 그리고 경금은요, 유금을 봤을 때 그러고요. 임수는요, 자수를 봤을 때, 이 양인살이요, 연재에 있을 때는요, 한 번은 뒤집혔던 집안의 자식이다, 자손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자표법에 의하면은요, 조상의 자리고 내가 태어나기 이전에 나보다 전전전에 나의 그 디엔에이를 형성하는 어떤 조상 때의 기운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에 양인살이 있는 사람, 즉 연에 겁재가 있는 사람은요, 이런 기운이 있습니다. 조금 잔인할 수 있다, 흉악할 수 있다, 조금 냉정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연에 있는 오행은요, 일생을 봤을 때 잔잔하게 길게 영향을 미치지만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는 기운은 아닙니다. 그리고 월에 있는 양인살이 강합니다. 그래서 월에 있는 양인살을 크게 봅니다. 왜냐하면 월은요, 이 사주의 격국이 되고요, 내가 태어난 계절을 만난다 안 만난다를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월에 있는 양인살을 중요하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일지에 있는 양인살도 중요하게 봅니다. 일의 배우자 자리에 양인살이 있으면요, 부부간에 불화하고 내가 남자 같으면 배우자를 극처, 배우자를 좀 심하게 극하는 기운이 있고요. 반대로 여자인 경우에는 남편 알기를 우습게 알고 남편을 극하는 기운이 많다는 겁니다. 이것은 상관을 갖고 있다, 식신을 가지고 있다 그런 내용이 아니고 양인살 자체, 그러니까 일간의 겁재가 지지에 있으면 이것도 간여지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양일간의 겁재가 연에 있느냐, 월에 있느냐, 일에 있느냐, 시에 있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조금 조금씩은 달라지지만 이 양인살의 기본 흉악하고 난폭하고 폭력적이고 동정심이 없는 이런 기운들, 극악무도한 기운들은 쭉 남아있다는 거죠. 이 양인살은요, 어떤 오행을 만났을 때 이 양인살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리고 효과가 없어요. 그게 뭐냐면 양인살이 좋게 발휘될 수 있는 거, 이것은 편관을 만나면 그렇습니다. 편관은요, 장군이고 장수고 싸움터에 나가는 군인입니다. 그분들에게 칼이 주어진다는 것은 내가 목적에 맞게 내 칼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사주에 양인살이 있어도 편관이 있어서 이 양인살을 잡고 활용할 수 있으면 이 양인살은요, 남을 해치거나 남을 극하는 에너지로 쓰이는 게 아니고 좀 더 긍정적인 에너지로 쓰입니다. 빨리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그런 오행으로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양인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쁘게 보지 마시고 편관이 있느냐 없느냐를 살피셔야 됩니다. 그래서 편관이 있으면 이렇게 극악무도하다, 잔인하다, 흉폭하다 하는 양인살, 칼을 들고 있는 양인살도 조금 누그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안 좋게 구성이 되는 건요, 상관을 만났을 때 그렇습니다. 상관이 양인과 동주를 하거나 바로 옆에 붙어 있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사기꾼이고 모사꾼이고 흔히 말하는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렇듯이 남을 속이고 남을 어떻게 해코지 할 수 있는 기운들이 많은 게 상관과 이 겁재가 있는 거, 특히 양인이 있는 게, 양간이 있을 때죠. 이 양인이 있을 때 그런 에너지가 많습니다. 제가 다른 편의 동영상을 찍을 때 한번 설명드렸는데, 직원을 채용하거나 새로운 사람하고 교제를 하거나 어떤 사업적인 파트너십을 발휘해야 돼가지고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누굴 만날 때 사주를 봤는데, 상관이 있고 양인이 있고 이 겁재가 상관하고 가까이 있거나 같은 주에 있거나 옆에 있거나 이랬을 때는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이분들이 의도적으로 그런 건 아니겠지만 운에 의해서 아니면 주변 환경에 의해서 나를 극하거나 나를 속여먹거나 내 뒤통수를 칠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사주에 양인살, 양인이 연애도 있고 월에도 있고 시에도 있고 일에도 있고 이렇게 주중에 두 개 이상 중중하게 있으면 자기 자신을 끝내 해를 끼치기 때문에 농아가 되거나 맹인이 되거나 신체적으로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해서 굉장히 나쁜 살로 우리가 취급을 합니다. 양인살은 그렇게 인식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양인살은 좋은 면으로 볼 땐 편관을 만났을 때 그렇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양인살이요, 편관을 만나서 좋게 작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한 가지 또 좋게 작용할 때가 있습니다. 사주가요, 굉장히 약할 때, 신약할 때는요, 인수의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비견겁재를 만나서 내 힘을, 내가 힘이 약하니까 같은 동료나 형제의 힘을 가지고 뭘 싸우러 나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 양인살이 사주가 굉장히 신약할 때는요, 이 좋게 작용을 합니다. 양인살은요, 사주가 강할 때 오히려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양인살은 두 가지 경우에 있을 때는 좋게 해석을 합니다. 편관을 만났을 때 장수에게 칼이 쥐어지는 거니까 그 양인살이 제대로 발휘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사주가 굉장히 신약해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양인의 도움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양인살이 좋게 활용이 됩니다. 요 두 가지는요, 기억을 해 두시면 좋습니다. 또한 양인살이 사주에 없어도요, 양인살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요, 비견겁재가 많은 사주는요, 양인살이 있다고 해석을 합니다. 양간의 겁재가 있어서 양인살로 활용되지 않아도요, 비견겁재가 많으면 일단은 이것은 양인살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렇게 양일간이 아니라 음일간이라고 해도 비견겁재가 많으면, 중중하면 양일간이 아니라도 양인살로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그만큼 비견겁재가 너무 지나치게 많은 것도요, 좋게 해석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양인살이 기신이냐 희신이냐에 따라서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양인살이 어떻게 활용되느냐를 보시고요. 양인살이 기신도 아니고 희신도 아니고 그냥 한신으로 존재를 할 때는요, 옆에 사주를 보세요. 편관이 있나 없나, 혹은 상관이 있나 없나. 그래서 양인살은요, 상관과 편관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다는 거 기억하셔야 합니다. 양인살은 주변에 많이 볼 수 있는 사주입니다. 양인살을 갖고 있어도 되게 성격이 부드럽고 주변 사람에게 동정심이 많아서 잘 베푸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우리가 대운을 잘 만났거나 혹은 편관이 이렇게 적절하게 잘 조화가 돼서 이 양인살을 좋은 방향으로 활용하는 분들일 겁니다. 근데 대다수의 경우에는요, 이 양인살이 있으면 그렇게 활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주 전체로 봤을 때 월에, 월에 있는 월지에 있는 양인은 조금 흉하게 보지만 가장 흉하게 보는 것은 일지에 있는 양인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양인을 볼 때는요, 지지만 보는 것은 아닙니다. 갑목이 묘목을 보면 양인이잖아요. 그런데 을목을 봐도 마찬가지로 겁재고 양인입니다. 그래서 천간에도 양인이 있을 수 있다. 이것도 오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 공부 목적으로 양인살을 사주에서 통변할 때 어떻게 활용을 한다, 공부의 목적으로 설명을 드린 거지 반드시 양인살은 백 퍼센트 다 흉악하고 극악무도하고 안 좋다 이건 아닙니다. 극단적인 설명이 아니고요. 공부할 때 참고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네, 오늘은요 양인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